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일일 월요일 NBS 뉴스입니다. 지난 칠일 청계광장에서 이천십육 년 도농교류의 날 및 농촌 여름휴가 캠페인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농협중앙회 김병원 회장과 이동필 농축식품부 장관, 홍문표 국회의원 등 내빈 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여름휴가철 농촌여행에 대한 도시민의 적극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도농교류 기념식에서는 도농교류 활성화에 기여한 기업단체와 마을대표 등 유공자에 대한 정부 포상을 수여하고 행사장을 찾은 도시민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체험 기회를 제공해 작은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농협경제지주는 지난 육일 농협 소매사업 활성화를 위한 임직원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고양유통센터에서 진행된 이번 토론회에는 이상욱 대표이사, 주요 매장 지사장 등 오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유통업의 활로를 찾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명인명작 등 명품 농산물 판로 확대와 젊은 고객층 유치를 위해 편의점을 활용한 판매 방안 등에 관한 논의가 전개됐습니다. 한편 농협경제지주 이상욱 대표이사는 우리 농산물을 안정적으로 판매하는 농협 본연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자화폐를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 고안된 보안기술 블록체인, 최근 금융권의 화두로 떠오르고 있죠. 이에 상호금융에서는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금융의 미래를 전망하는 아카데미를 개최했습니다. 상호금융은 지난 오일 허식 대표이사를 비롯한 임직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블록체인과 금융의 미래라는 주제로 비트코인 한국거래소 코빗의 공동창업자인 김진아 이사가 강의자로 나섰습니다. 아카데미를 통해 블록체인이 금융업에 적용되는 방식과 선진 금융기관의 동향에 대한 정보를 습득하는 장이 됐습니다. 농협은 창립 오십오 주년을 맞아 농협의 역사를 알리기 위해 기념사진전을 개최했는데요. 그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농민과 함께 국민과 함께라는 전시명으로 농업박물관 일 층 기획전시실에서 열린 이번 사진전은 지난 이십삼 일부터 시작해 십 일까지 전시됐습니다. 이번 전시에는 농협 창립 때부터 최근까지 농민의 행복을 위해 힘써온 농협의 활동이 담긴 사진 백여 점이 전시됐는데요. 많은 관람객이 사진전을 찾아주셨습니다.
또 농협에서 저 이발소를 운영했다는 걸 이번에 처음 알았고요. 예, 그런 그 어렸을 때 모습부터 현대 모습을 한눈으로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았어요.
이번 행사는 대한민국 농업 발전을 위한 지난 오십여 년간의 농협의 노력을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난 시간들에 대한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번 기념사진전은 농협과 농촌의 역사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의미 있는 행사였습니다. NBS뉴스 박혜연입니다. 이어서 로컬 뉴스입니다. 대구지역본부 두레봉사단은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고향주부 모임 봉사단과 함께 효도급식 봉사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어서 충남지역본부 소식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일 달성공원 내 토요 나눔마당에서 진행된 이번 봉사에서는 쇠고기 국밥과 김치 등을 준비해 어르신들께 제공하고 이웃사랑의 정을 함께 나눴습니다. 한편 대구지역본부 두레봉사단은 정기적인 성금 모금과 사랑의 김장 나누기 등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남지역본부와 서산시 관내농협이 다문화 가정의 정착 지원을 위해 결혼이민 여성 서른 명을 대상으로 지역특산물 가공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지역특산물인 마늘과 생강에 대한 이론교육과 더불어 오색간장과 마늘된장 만들기 실습교육 시간을 갖고 한국 농촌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공부를 해도 이해하기 어려운 경제 이야기. 쉽게 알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농업, 유통, 금융, 끊임없이 알아야 할 게 너무 많은 경제 소식들. 더 이상 포기하지 마세요. 최신 경제 소식을 농업유통 전문가 세 명과 금융 전문가 네 명이 쉽게 알려드립니다. 농협 최고의 경제 전문가로부터 듣는 꼭 기억해야 할 오늘의 경제, 꼭기호 많은 시청 바랍니다.